엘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오늘 저, 제가 어, 소개해드릴 책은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 라는 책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책을, 책에 대해서 좀, 어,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책은 정말 정말 과학적인 내용만 담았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어, 느낀 주관적인 혜택들과 주관적인 체험을 얘기해 드렸다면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진짜 귀를 기울여서 왜 잠을 여덟 시간 매일 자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제가 와 닿는 연구에 대한 내용과 연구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게요. 여기에 나와 있는 실험 중에 집중력 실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단순한 실험인데요. 단추 상자나 컴퓨터 화면에 뜨는 불빛에 반응해서 이제 정해진 시간 안에 그 단추를 뚝 누르는 검사예요. 그래서 반응하는지 여부와 또 반응 시간에 대해서 측정을 했는데요. 불, 되게 단순하게 불빛이 딱 켜지면 단추를 띡 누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불빛이라는 게 시간이, 어, 늦게 뜰 수도 있고 빨리 연달아 뜰 수도 있고 이거는 무작위적인 거죠. 그래서 집단마다 집단은 어떤 식으로 분류했냐면 수면 부족에 대한 용량을 다 각기 다르게 한 거예요. 그래서, 어, 한 집단은 사 일 동안 밤에 잠을 못 자게 했고, 두 번째 집단은 매일 밤 네 시간만 자게 했고, 세 번째 집단은 매일 밤 여섯 시간을 자, 자게 했고, 또 네 번째 집단은 매일 여덟 시간을 자게 했습니다. 네, 연구 결과 여러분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자, 세 가지 결과가 나왔어요. 첫 번째는 많든 적든 수면 부족은 반응을 느리게 했어요. 자, 반응을 느리게 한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좀, 어, 뇌, 뇌도 막 컨디션이 좋지 않으니까 반응이 느려지게 되고, 그거는 누구나 좀 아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되게 포인트는 짧은 순간 동안, 동안에 아예 반응을 멈춘 겁니다. 그러니까 졸음에 아주 민감한 지표가 뭐냐면 느려진다는 것이 아니라 반응을 아예 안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미세 수면입니다. 거기다가 이젠 놀라운 점은 하루 여섯 시간씩 자는 행동을 열흘 동안 하게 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십사 시간 동안 잠을 아예 자지 않는 사람과 맞먹는 수준으로 반응에 지장이 생겼다고 합니다. 어, 이 미세 수면을 잔다는 연구 결과에, 어, 연구 결과가 주는 우리한테 어떤 시사점은 뭐냐면 수면을 적게 해도 괜찮다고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어, 술집에서 술을 엄청 많이 마, 마셔놓고 이제 주관적으로 차 열쇠를 이제 쥐고서는 손에 쥐고서는 아유, 괜찮아. 얼마든지, 어, 나는 몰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마찬가지인 행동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차하는 순간에 사고가 나는 것처럼 우리가 어, 반응이 느려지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멈추게 되는 상황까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주관적인 판단으로는 우리가 얼마나 수면이 부족한지 그걸 잘 인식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어, 그렇다면 정말 어, 우리한테 실제로, 실제로 잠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수면 부족이 왜 심각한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요거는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간략하게, 어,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면역계의 손상, 또 암이 걸릴 위험이 두 배 이상 증가하게 되고요. 수면이 짧아지고 체중이 늘어나게 됩니다. 짜, 잠이 이렇게 계속해서 짧게 되면은 관상동맥이 허약해져서 심형, 심혈관 질환, 뇌졸중 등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고요. 또한 주요 정신질환인, 어, 우울증, 불안증, 자살 요런 것들이 더 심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만감을 알리는 그런 호르몬이 억제됨과 동시에 배가 고프다는 느낌을, 어, 일으키는 호르몬의 농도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배가 부른 상태에서도 계속 먹고 싶어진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정말 잠이 계속 짧아질수록 수면도 짧아진다고 합니다. 좋은 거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아, 심각할 정도로 정말 안 좋다는 거를 책에서, 어, 정말 많은 부분에 걸쳐서 반복을 해주는데 그게 되게 정도가 생각보다 심각해요. 생각보다 심각하죠. 그러니까 암에 걸릴 수, 걸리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수명도 낮아지고 면역계는 완전히 손상이 된다는 말을 보면은 더 이상 우리가 잠을, 어, 안 자야 되는 이유가, 아, 이유를 찾기가 어렵죠. 사회적으로 우리가 잠을, 어, 되게 소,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까 저, 제가 제 경험을 얘기, 말씀드렸듯이 잠을 많이 자거나 일찍 자는 사람들한테 어, 너는 무슨 새 나라의 어린이니? 아니면 그런 식으로 일을 더 많이 하고 일을 더 많이 한다는 그 효용성을 생각하는데 잠이 부족해서 효율성이 떨어지고 이렇게 미세 수면을 자는 시간이 생기, 생겨나고 위험도에 비해서 리스크와 위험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반면에 그 일을 좀 더 한다는 거에 대해서 어느 혜택이 주어지는지는 어, 이 책을 보면은 거의 없는 수준, 없는 것보다 더 리스크가 크다는 거를 보여줍니다. 어, 잠에 대한 과학적인 효능, 그리고 정말 혜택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우리가 수면제를 먹지 말라고 하는데 여기 책에서는 수면제를 먹어서 일시적으로 잠을 조금 더 일찍 자고 많이 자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그렇게 좋은 혜택은 없다고 어, 이렇게 책에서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자연 수면을 또 얘기를 하시는데 이 자연 수면은 면역계에서 가장 강력한 증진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매일 우리의 뇌와 몸의 건-, 건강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하게 효과적인 수단이라고 강조합니다. 우리 잠은 이제 수험생들이나 공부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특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학습하고 기억하고 논리적인 판단을 하고 선택하는 능력, 이런 모든 뇌의 다양한 기능에 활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정신건강, 우리의 정신건강에 유익한 기여를 함으로써 우리 감정의 뇌회로를 재조정한다고 함-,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할 때 냉철한 머리로 굉장히 이제 그 도전 과제들을, 사회적인 도제, 도전 과제, 또 심리적인 도전 과제, 어, 개인적으로 맞닥뜨리는 과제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죠. 다양하고 그 정도가, 어, 어, 이제 차이가 날, 날지언데 그런 부분들에 맞서 싸울 수 있게끔, 헤쳐나갈 수 있게끔 우리 몸과 정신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잠을 자면서 이제 꿈을 꾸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꿈을 꾸는 혜택도 있다고 합니다. 이제 꿈을 꾸는 혜택은 뭐냐면, 이제 이전에 저희가 이제 쌓아왔던, 깨어있을 때 쌓아왔던 그 고통스러운 기억들이 이제 누그러뜨리고 과거와 현재의 지식을 뒤섞는 가상현실 공간을 통해서 창의성을 <laughs> 부추긴다고 합니다. 네. 오늘 꿈꾼 내용이 생각나네요. 네. 어쨌든 잠은 우리 면역계의 가장 강력한 증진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 중에 이제, 어, 악성 종양에 맞서 싸우고 감염, 우리 사회적으로 지금 코로나, 어, 유행성 감염증이 있는데 이런 감염들에 대해서 막고 온갖 질병 요인을 물리치는 일을 도움, 돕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혈액을 타고 도는 인슐린과 당의 균형을 미세하게 조정함으로써 대사 상태를 복구합니다. 그리고 여성들에게 되게 중요한 식욕을 저, 조절함으로써 건강한 음식을 선택할수록 선택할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그리고 장내에 미생물이 번성할 수도 있고 혈압이 낮아지고 심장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네, 요거는 되게 효, 어, 핵심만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그냥 몸 전체가 회복되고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정리드리기 위해서 그렇다면 이런 혜택을 다 보기 위해서 잠을 어떻게 잘 잘 수 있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유용한 다섯 가지 원칙, 어, 방법, 비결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 저자가 얘기한 열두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데요. 일주일 동안 매일 수면 시간표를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딱, 딱 이 영상을 보고 한 가지만 기억을 하, 하고 싶으시다면 요 하나만 기억을 해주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수면 시간표를 주말까지 포함해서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주중에 부족한 잠을 주말에 더 잔다고 해서 완전히 보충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역시 제가 토요일마다 부족한 잠을 부-, 보충한다고 조금 더 자도 그렇게 피곤한 이유가 여기에 있었네요. 네, 월요일에 오히려 우리가 늦게 일어나고 그러면 또 늦게 자게 되잖아요. 그럼 월요일에 일찍 일어난 게 더 힘들어집니다. 네. 두 번째는 매일 적어도, 어, 삼십 분 정도 운동을 했, 하면 수면에 도움이 되는데요. 그러나 너무 늦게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자기 두세 시간 전에는 운동을 피하시고 그 전에 운동을 한 삼십 분씩 매일 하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카페인과 니코틴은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커피, 특정한 차, 네, 홍차에도 커피, 카페인이 많죠. 특정한 차, 그리고 초콜릿, 콜라 이런 것들이 이제 자극적인 카페인들이 많이 드-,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효과들이 마셨다면 효과들이 완전히 사라지려면 최소 여덟 시간 이상 지나야 된다고 <clears throat> 이제 저자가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덟 시간이나 지나야 되니까, 어, 마-, 꼭 마셔야 된다면 이제 아침에만, 어, 가볍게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제 긴장을 풀어주는 거를 아예 수면 습관화 시키라고 해요. 긴장을 이렇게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면서 쉽게 받게 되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긴장을 풀 시간조차 없으면은 우리가 이제 잠을 일찍 자거나 일정을 일, 어, 그렇게 맞추기가 힘듭니다. 근데 그렇게 긴장을 풀 시간조차 없을 만큼 일정을 너무 빡빡하게 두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는 등 긴장을 푸는 활동을 잠자리 습관의 일부로 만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네, 다섯 번째, 하루 삼십 분 동안 햇빛을 쬐는 것이 수면에 딱 정확한 시간에 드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어, 하루 주기 리듬이라는 게 있어요. 햇빛에 상관없이 이 인간의 신체, 살아있는 생물의 신체는, 어, 거의 이십사 시간에 가까운 그 패턴 리듬을 생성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느 시간에 우리가 자고 싶고 어느 시간에 눈을 뜨고 싶고, 어, 무엇을 하고 싶고 어느 시간에 밥을 먹고 싶고 요런 것들이 이제 리듬이라고 하는데 이십사 시간보다 조금 각각의 개인은 차이가 나지만 좀 더 많다고는 합니다. 근데 요 많은 이 이십사 시간을 딱 맞추려면 햇빛을, 어, 삼십 분 정도씩 매일 쐬게 되면은 딱 그 신, 어, 그 이십사 시간 패턴에 맞춰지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나머지 다섯 가지는 조금 덜 중요한 거지만 그래도, 어, 더 많은 정보를 참고하시고 싶으신 분은 제 블로그 하단에 남겨두었으니까 그 주소로 들어가셔서 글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그 외에도 더, 어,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내용보다 좀 풍-, 풍부한 내용, 좀 더 많은 내용을 블로그에 적어두었으니까 여러분이 이제 수면을 왜 정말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글로도 읽어보시고, 어, 많은 혜택을 저와 같이 누리셨으면 합니다. 네, 다음 주에는 더 알차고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여러분 앞에 찾아가겠습니다. 네. 어, 다음 주까지 수면 여덟 시간 꼭 챙겨주시고 코로나에 대처해서 우리 스스로가 강한 인체를, 신체를, 체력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엘바, 안녕!